선생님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소프트웨어 한마당을 알차게 즐기기 위한 핵심 도구, 요즘 핫한 메타버스 플랫폼 중 하나인 게더타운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맨 먼저 하실 일은 가상세계라는 의미의 메타버스 세계로 들어가기 위해 사전에 안내해드린 인터넷 주소로 접속하는 것입니다. 접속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아닌 구글 크롬으로 접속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호환이 잘 되지 않으니 꼭 구글 크롬으로 접속 부탁드립니다. 또한 태블릿 피씨도 접속이 가능하나 기능이, 기능이 제한적이므로 되도록이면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으로 접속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주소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짜잔! 바로 다음과 같은 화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행사장으로 들어가기 위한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빈칸에 이공이일을 적고 접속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선생님들의 분신이 될 캐릭터를 꾸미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자신의 취향에 알맞게 머리, 상의, 하의, 액세서리 등을 꾸미도록 합시다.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 이름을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캐릭터 이름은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앞에는 소속 기관이나 학교 이름을 쓰고 뒷부분에는 실제 이름을 적도록 합니다. 다 적었으면 완료 버튼을 누르고 마지막으로 접속을 위한 웹캠, 마이크, 스피커 설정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웹캠, 마이크, 스피커 설정 화면에서는 다음과 같은 화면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어, 본인의 얼굴이 나오는 게 부담이 되거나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 부담된다 하시면 화면에 있는 마이크와 카메라 버튼을 클릭해서 꺼줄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은 나중에 메타버스 세계에서 다시 켤 수도 있으니까 자유롭게 껐다 켰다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럼 카메라와 마이크, 스피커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셨다면 접속 버튼을 눌러서 드디어 메타버스 세계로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튜토리얼 화면입니다. 튜토리얼 화면에서는 이동, 웹캠과 스피커 활용, 그리고 물체와의 상호작용 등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부분을 그냥 넘어가고 실제 행사장에 들어가서 이 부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스킵 튜토리얼을 눌러주도록 합시다.
드디어 게더타운 세계로 들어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게더타운 세계로 들어오시면 다음과 같이 캐릭터가 덩그러니 화면에 놓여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맨 먼저 이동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은 키보드 화살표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와 같이 움직임으로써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을 자유롭게 하시다 보면 어, 이렇게 무언가 불이 들어오는 사물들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불이 들어오는 사물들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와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키보드의 X 버튼을 눌러줍니다. 키보드 X 버튼을 눌렀더니 이렇게 안내 문구가 나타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냐면, 예를 들면 여기에 이렇게 빨리 달릴 수 있는 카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카트를 타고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호작용을 한 다음 이동을 하다 보면 다른 캐릭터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를 만나면 이동을 하고 싶어도 캐릭터에 막혀서 이동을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예를 들어서 캐릭터가 출입구를 막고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G 버튼을 누르시면 내 캐릭터가 투명하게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캐릭터가 투명하게 변하면 자유롭게 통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소프트웨어 한마당 행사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처음 접속하시면 해변가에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메인 광장이라는 화살표를 따라서 가시면 넓은 잔디밭이 펼쳐진 메인 광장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메인 광장에서는 개회식 및 교육감님 말씀 등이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광장을 위로 하고 올라가시면 멋진 충청남도 교육청 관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 교육청 관에 들어가시면 행복한 학교 학생 중심 충남교육이란 말과 함께 위에는 이렇게 백종원 씨 얼굴도 볼 수 있고요. 다양한 이벤트들과 행사들이 기획되어 있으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오셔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충남 소프트웨어 교육 체험센터에 들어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충남 소프트웨어 교육 체험센터에서는 다양한 활동들, 다양한 전시물들을 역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내려가시면 진로 콘서트, 진로 상담관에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가시면 강연장과 상담관 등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나와서 아래로 내려가시면 교원 연수관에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교원 연수관에는 다양한 강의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기호에 맞는 강의를 선택하셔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교육활동 사례 발표관이 있습니다. 교육활동 사례 발표관에서는 우리 충남교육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소프트웨어 교육, 인공지능 교육 사례들이 발표와 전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시 및 발표관이 존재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아래에는 개발 자료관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우리 충남교육청 그리고 다양한 학교에서 개발한 교육 자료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개발 중이기 때문에 조금 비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지만 실제 행사에서는 정말 가득 차고 재미있는 자료들을 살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내려가시면 학생 작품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교육이나 인공지능 교육과 관련된 학생들의 다양한 작품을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 수업 수기 영상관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소프트웨어 교육이나 에이알 교육 등과 관련된 이런 수업 수기에 대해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시면 포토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텐트도 있고 다양한 재미있는 멋진 풍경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런 곳에서 사진을 찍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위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옥상에 축구장도 만나실 수 있고 드론이 떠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다양하고 예쁘고 재미있는 메타버스 세계가 선생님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모래밭도 있고요. 다양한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니시다 보면 이렇게 무언가 글씨가 뜨면서 동그란 오브젝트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손쉽게 메인 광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 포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메인 광장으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좀 더 쉽게 장소로 이동하고 싶으시면 해변 아래쪽으로 가시면 제일 처음 저희가 시작했던 곳이 이곳인데, 이곳에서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로 가시면 이곳에서 어떤 전시관이든지 쉽게 갈 수 있는 이런 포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시간이 없으시거나 빨리빨리 이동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포탈 쪽으로 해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 들어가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음, 소프트웨어 센터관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시 돌아오려면 너무나도 멀고 힘든 길이죠. 네. 또 이렇게 걸어다니기가 너무 힘들다 하면 초반에 보여드렸던 이런 카트를 타고서 빨리빨리 이렇게 다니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카트 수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먼저 선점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자, 이처럼 게더타운 행사와 관련된 다양한 장소와 사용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실제 행사에서는 더 재미있고 다양하고 즐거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 꼭 참여해서, 참여하셔서 그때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